유월절. 이 절기만큼은 저와 여러분이 꼭, 꼭, 꼭 자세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월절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 이야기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건을 기념하고 있고, 후에 다뤄볼 예수 그리스도의 성만찬과 십자가 죽음에서 그 의미가 확장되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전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스도인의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절기죠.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이 구약 성경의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다면 누군가 유월절이 뭐야? 물었을 때 능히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잘 알고 있어야 해요. 유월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10가지 표징과 이적, 그 마지막에 해당하는 처음 태어난 생명의 죽음에 대해 자세히 살펴야 해요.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는 10가지 표징을 통해 당신이 진짜 신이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드러내셨다고 했죠. 파라오는 9번의 표징을 보고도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10번째 표징으로 처음 태어난 생명의 죽음을 이집트 땅에 보이셨죠. 당시 맏아들은 집안의 대를 잇는 대들보 같은 존재였어요. 그렇기에 이집트 왕가에서도 맏아들의 지위는 실로 대단했어요. 당시 파라오는 이집트 사람들이 숭배하는 살아있는 신이었어요. 역대 모든 파라오는 피라미드 안에서 썩지 않은 채 안식 중인 신들이었고, 그런 신들의 집안에서 파라오의 맏아들은 이집트의 새로운 하늘이자 미래이며 이집트의 새로운 신이었죠. 그렇기에 하나님이 보이신 처음 태어난 생명의 죽음은 이집트의 모든 신에게 내리는 형벌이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이집트 땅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죽을 거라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죽음이 지위의 높음과 낮음을 막론하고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에게도 찾아온다는 것이었죠. 파라오의 맏아들이든 노예의 맏아들이든 옥에 갇힌 죄수의 맏아들이든 축사에 갇힌 가축의 첫 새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죽음은 평등했어요. 처음 태어난 생명의 죽음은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피조물의 숙명을 상징했어요. 그 죽음은 신을 참칭하는 이집트의 파라오도 피해갈 수 없어요. 이로써 파라오는 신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게 드러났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이신 마지막 표징은 이집트 사람들이 떠받들던 거짓 신과 권력에 대한 폭로였죠. 한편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셨어요. 그 방법이란 집마다 1년 된 흠없는 어린 수컷 양을 잡아 그 피를 집의 문 양쪽 기둥과 위쪽 가로대에 바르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피로 당신의 백성을 구별하여 죽음을 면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과는 달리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면한 그날을 유월절로 기념하며 달의 시작, 해의 첫 달로 삼으라 하셨어요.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파괴하는 천사를 보내어 이집트 땅에 처음 태어난 모든 생명을 거두어 가셨어요. 천사가 집마다 돌면서 첫 생명을 거두어 갔죠. 그때 말씀을 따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천사가 그냥 넘어갔어요. 여기서 유월절이란 말이 탄생했어요. 히브리 말로 유월절을 페사흐라고 하는데 이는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말로도 이날을 넘을 유에 넘을 월자를 써서 유월절이라 부르죠. 파라오는 자신의 맏아들이 죽자 완전히 마음이 꺾여버렸어요. 그제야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받아들이죠. 히브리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내보내기로 결심해요.
이요.
이때 이집트 사람들은 길을 떠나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은부치와 금부치, 옷가지들을 주었어요. 성경의 진술대로라면 이집트 땅을 나온 사람들은 성인 남성만 60만 명이었다고 하니 여자와 어린아이들, 10대와 노인들을 합하면 200만 명이 넘었을 것으로 추정돼요.
이 돼요.
이때 이집트 땅을 나온 사람들 중에는 야곱 족속이 아닌 사람들도 섞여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집트의 압제에서 해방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순수 야곱 혈통으로 이루어진 민족 공동체가 아니었어요.
오요.
오히려 유월절이라는 신앙적 경험을 공유하는 신앙 공동체였죠.
죠.
200만 명이 넘는 신앙 공동체의 행렬은 밤새 이루어졌어요. 성경은 그 밤을 여호와의 밤이라 기록하죠.
6
유월절과 여호와의 밤을 지나 오갈 데 없이 남의 땅에 빌붙어 살아가던 노예들은 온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래요.
그렇기에 유월절은 이스라엘이라는 신앙 공동체의 기원이었죠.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이집트 땅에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 실력을 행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목격했어요.
유월
유월절의 은혜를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면 죽음도 피할 수 있으며 살고 죽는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깨달았죠.
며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은 바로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해요.
이요.
이스라엘의 눈에 전투수레 600대로 무장한 이집트의 대군이 보였거든요.
요.
파라오가 마음을 바꿔 도망간 노예들을 다시 사로잡으려고 직접 군대를 이끌고 뒤를 쫓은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군대를 피해 달아날 수도 없었어요. 바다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모세에게 따져 물어요. 다 죽게 생겼다. 이제 어쩔 거냐? 차라리 노예 생활이 더 나았다 하면서요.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백성을 가로막고 있던 바다를 갈라버리시고 바다를 마른 땅으로 만들어 당신의 백성이 걸어서 바다를 건너가게 하셨죠. 얼마 지나지 않아 뒤쫓아오던 이집트 군대도 마른 땅이 된 바다로 들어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이 모두 바다를 건너자 하나님은 바로 바다를 원상태로 되돌려 이집트 군대를 바닷물로 덮어버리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두 번째 사랑 이야기를 위해 친히 당신의 백성을 선택하셨어요.